아니, 잘못은 잘못한 거잖아. 왜 감싸요? 아니, 검찰 개혁하려다가 억울하게 당한 거잖아. 아니, 그럼 조국이 한 행동이 정당하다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지만 검찰 개혁 같은 대의가 있는데 이런 건 좀 사소한 흠결이지 부모가 자식 도운 게 죄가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대번역가 광민희입니다. 오늘은 또 무슨 컨셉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서로의 말을 다 듣고도 아니 도대체 왜 저렇게 생각하는 거야? 싶은 사건들이 항상 있잖아요. 하물며 정치적인 사안들은 더 그렇습니다. 오늘은 서로 다른 세계관을 번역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처음으로 고른 주제는 조국 전 장관의 사면입니다. 자, 지금 왜 이 주제를 가지고 왔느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인데 조국 전 장관을 사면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이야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 조국 장관은 작년 12월 12일에 징역 2년 선고를 받고 수감이 되어 있고 사실 수감이 된 지 1년도 되지 않은 시점입니다. 그럼 왜 지금 사면 대상이 되어야 할까요? 사실 잘못을 했으니까 감옥에 있는 것도 맞는데 왜 사면을 해야 된다라고 한 이야기가 나오는지 4050 세대의 생각과 2030 세대의 생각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를 다루려면 근데 지금 왜 감옥에 있는지부터 살펴봐야겠죠? 조국 전 장관은 2019년 8월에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하지만 자녀 입시 비리 논란 등이 불거지면서 취임 35일 만에 사퇴를 하게 됐는데요. 당시의 혐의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대표적으로는 입시 비리 그리고 그것과 연결된 금품수수 혐의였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요. 딸 조민 씨가 서울대 의전원에 입학할 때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활동 증명서를 허위로 발급받았다. 그리고 아들 조원 씨가 대학원 입시를 치를 때 법무법인 인턴활동 증명서를 허위로 발급받았다. 그리고 부산대 의전원에 입학한 조민 씨가 장학금 명목으로 600만 원의 금품을 불법 수수했다라고 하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법정에서 결론은 어떻게 났냐? 사실 자녀 입시 비리 혐의 대부분과 또 장학금 명목으로 금품 수수를 했다라고 하는 혐의가 유죄로 인정이 되면서 징역 2년의 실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최종 선고가 있었던 게 작년 연말의 일이고요. 당시 국회의원 신분이었던 조국 전 장관은 이 선고에 따라서 국회의원직에서 박탈되고 수감이 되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들 조원 씨 입시 혐의 비리로 함께 기소됐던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 조국 대표의 아내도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아니 그럼 잘못한 거 맞잖아요. 왜 사면해야 되지? 라고 하는 생각 당연히 드실 텐데요. 조국 전 장관의 사면론은 4050 세대의 집중적인 지지를 받는 조국혁신당 그리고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이 세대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번역해 볼게요.
네, 4050 세대는 이 문제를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세계관으로 보고 있어요. 조국 전 장관은 검찰의 보복수사에 당한, 마녀사냥에 당한 억울한 희생양이라는 입장인데요. 아니, 왜 억울한 희생양이라는 거야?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조국 전 장관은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 의지를 상징하는 인물이었거든요. 민정수석 시절부터 검찰개혁안들을 발표하면서 챙겼고 SNS에도 여러 차례 검찰의 과잉된 권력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대해서 검찰이 앙심을 품고 보복으로 조국 대표를 사실 탈탈 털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 수사를 주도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문재인 정부가 검찰총장으로 임명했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거죠. 두 번째로는요, 수사를 하더라도 수사 대상이 너무 과했다는 겁니다. 당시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라고 불릴 만큼 조국 본인은 물론이고 아내, 그리고 자녀들, 동생, 오촌 조카까지 모두 수사 대상이 됐기 때문이고요. 압도적으로 압수수색 횟수가 많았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당시 압수수색이 한 70차례 이상 진행된 걸로 나오는데요. 조국이 법무부 장관 후보로 지명되자마자 임명도 되기 전에 검찰이 수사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언론을 통해서 폭발적으로 쏟아지기 시작했고, 일각에서는 사실 내부 인력이 아니면 알 수가 없는 수사에 대한 정보들이, 정황들이 공개되기 시작하면서 급격히 여론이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비춰볼 때 사실 정당한 수사였다기보다는 조국을 공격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기획된 수사였다라고 보는 게 이 4050 세대의 입장입니다. 그럼 이 희생양 세계관으로 본 조국 장관은 어떤 모습일까? 제가 한번 번역해봤습니다. 아니, 검찰이 저렇게까지 탈탈 털 필요가 있었어? 나는 조국이 좀 억울한 것 같아. 네, 4050 세대는 조국 전 장관을 지켜주지 못한 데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조국 스스로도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권을 쥐고 흔드는 동안 나는 물론이고 이재명, 문재인, 그리고 세 사람의 가족이 지독하고 집요한 수사의 대상이 됐다라고 옥중 서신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당시 조국 사태 때 조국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해서 결국 정권 교체까지 되었고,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서 이재명과 조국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결국 수감으로 이어진 만큼 우리가 그를 충분하게 지켜주지 못했다라고 하는 정서가 있는 겁니다. 아니, 솔직히 부모 마음 그렇잖아. 내가 할 수만 있으면 나도 조국처럼 해주고 싶어. 조국 욕하는 건 꼭 부모들 욕하는 것 같아서 나 좀 공감이 돼. 한편으로는요, 내가 만약 부모였어도, 내가 만약 조국이었어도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공감의 정서도 있습니다. 한 언론에서는 이런 칼럼을 쓰기도 했습니다. 사모펀드, 대선자금 조성, 권력한 비리 등은 존재하지도 않았다. 검찰의 기소에서도 이런 내용은 다 빠졌고 결국 유죄로 남은 건 딸이 받은 장학금, 인턴활동 증명서, 온라인 쪽지 시험 조력뿐이었다. 이런 것이 죄가 되어서 징역 실형을 판결받은 학부모는 지금까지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사실 부모 마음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게 조국의 이 행동을 이해하는 정서이고요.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대의명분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하면 이 작은 흠결은 조금 눈 감아줄 필요도 있지 않느냐라는 정서가 분명하게 있는 건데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지금까지 4050 세대의 생각을 번역해봤고요. 지금부터는 2030 세대의 생각 번역해보려고 합니다. 2030이 보는 이 세계관의 핵심은 불평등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너무 불공평하죠. 양극화는 심해지고 취업이나 입시와 같은 기회의 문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스펙을 하나 쌓기가 어려운 현실이에요. 모두가 이 좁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 아등바등 살아가고 있는데 가장 부정부패 척결에 앞장섰던 정치인이 사실은 자녀에게 특혜를 주고 있었다? 하, 내가 살고 있던 세상 진짜 출발선이 다른 세상이구나. 누군가는 부모 잘 만나가지고 어려운 기회를 이렇게 턱턱 얻기도 하는구나라고 하는 게 다시 한번 현실로 다가왔던 사건이었던 거죠. 2018년까지 사실 2030 세대는 민주당을 공고하게 지지했던 세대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놀라운데요. 이 조국 사건을 기점으로 민주당에 대한 2030 세대의 지지율이 돌아서기 시작했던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2030 세대의 정서를 공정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진짜 감정은 아, 이 세상이 정말 공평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좀 더 가깝지 않았을까요? 그럼 이 세계관으로 본 조국 전 장관 어떤 사람이냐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와, 나는 자소서에 몇 줄 쓰려고 지금 수십 번을 고치고 인턴 기회 하나 얻으려고 수십 번을 탈락하는데 부모 잘 만나면 이래도 되나? 네, 사실 조국 전 장관은 기득권의 상징이죠. 희생양이 아닙니다. 사실 검찰은 재벌이나 정치인들만 두려워해도 되는 대상 아닌가요? 사실 2030 세대가 정말로 두려운 건 앞으로 1년 뒤, 2년 뒤, 5년 뒤 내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부모 찬스는 이런 상황에서 보면 솔직히 명백한 특혜이고 입시 비리는 검찰개혁이라는 대의에 비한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 사실 2030 세대에게는 생존의 문제죠. 아, 잠깐만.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아니, 우리는 그런 기회 자체가 없는데? 아니, 근데 이 얘기 언제까지 할 거야? 중요한 문제 더 많은데 왜 이것만 얘기해? 그런데 본인들이 기득권이라고 하는 인정도 하지 않아서 더 불쾌합니다. 조국 전 장관은 모두가 용이 될 수는 없고 그럴 필요도 없다. 우리 개천을 더 따뜻하게 만들자라고 했던 인물이거든요. 근데 입시 비리는 조국 전 장관이 우리와 같은 개천에 관심이 없었다는 걸 드러낸 사건이었죠. 그런데도 여전히 희생양이고 피해자라는 걸 스스로도 그리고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주류 정치인들도 이야기하고 있으니 2030 세대 입장에서는 더 위선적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조국 전 장관을 왜 이렇게 중요하게 보는 거야? 라고 하는 의문들도 당연하게 있습니다. 사실 2030 세대 삶에 더 중요한 건 이 사회 경제적인 여건들, 뭐 일자리, 그리고 나의 성장의 기회, 내가 앞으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든 가정을 꾸려서 살 수 있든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실질적인 문제들이거든요. 이런 환경들이 더 나아지는 걸 바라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이 약간은 나의 일상과 동떨어진 명분에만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주류 정치인들에 대한 지지가 점점 더 흐려지기도 하는 겁니다. 아, 이 사람들은 나한테 중요한 문제 정말 관심이 없구나라고 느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조국 사면론 둘러싸고 앞으로 어떤 것들을 좀 주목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조국이 사면이 될까겠죠? 지금 사면론이 일각에서 거론되고 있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적으로 입장을 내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사실 사면은 대통령 권한이기 때문에 여야의 균형을 맞춰야 하거나 국민들이 너무 분열되어 있을 때 좀 통합을 강조하는 상징적이고 또 정치적인 행위로서 많이 시행이 됐었어요. 하지만 이 조국이라고 하는 이슈는 세대 간의 시선 차이가 굉장히 큰 주제인 만큼 검찰개혁만을 이유로 사면 복권을 시킨다면 2030 세대의 거센 비판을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으로는 4050 세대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지금도 검찰개혁을 지상과제로 보고 다양한 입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른 기관으로 다 몽땅 넘기는 거예요. 여기에는 검찰 권한을 축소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국 전 장관이 사회적인 명예를 다 잃었고 정권 교체까지 하게 됐다라고 하는 분노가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검찰개혁 법안이 나왔는데 검찰청 폐지하고 수사는 중대범죄수사청 그리고 경찰청이 하자, 공소는 공소청에서 하자, 그리고 고위공직자 범죄에 대해서만 공수처가 수사와 기소를 하자라고 하는 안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당론은 아니고 아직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검찰청이 사라지게 될까? 이 부분도 주목해야 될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세대 번역가로서 우리가 봐야 할 건 이겁니다. 입시 비리가 검찰개혁에 비해서 사소한 문제다라고 하는 생각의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한은 이 문제를 둘러싼 갈등, 봉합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이런 인식 차이는 그냥 단순한 생각 차이가 아니라 노력에 비해서 충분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있는 2030 세대의 삶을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수준 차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공평한 세상이라고 하는 상식을 배반당했던 이 2030 세대의 상처를 정치적 필요에 의해서 덮어도 되는 걸까요? 사면은 정치적인 행위이지만 2030 세대가 받은 이 상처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조국 전 장관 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